안녕하세요, 모카르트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영상을 보다가 저희 체인은 아닌데, 저희 체인은 아닙니다. 다른 체인인데, 근데 스타일이 벨트형 체인인데 저희하고 좀 많이 틀려요. 틀린데 그 체인을 장착한 차량이 브레이크 오일이 끊어졌다고 그래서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고 엄청나게 큰 사고를 당할 뻔했대요. 그래서 그게 지금 KBS 뉴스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원인이 뭔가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 개인적인 결론은 그겁니다. 그거는요, 체인이 끊어져서 브레이크 오일 호스가 끊어진 게 아니라 브레이크 오일 호스와 같이 묶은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희 체인 같은 경우는 그럴 확률이 없지만도, 하지만 모르니까 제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혹시 한번 여기 한번 보이실래요? 보실래요? 한번 여기 한번 같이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브레이크 호스가 보일 겁니다. 호스 보이나요? 브레이크 호스? 자, 보세요. 호스가 보이죠? 저 호스가 끊어진 거예요. 자, 저 자리를 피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저기까지 갈 수가 없는 구조인데, 지금 TV에 나왔던 그 체인 같은 경우는, 문제의 체인은 저기까지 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번 볼게요. 자, 만약에 잘못 장착을 했을 경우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제가 일부러 재현을 하기 위해서 과도하게 제가 일부러 더 집어넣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일부러 브레이크 오일 호스를 일부러 제가 걸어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걸면서 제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일부러 해야 돼요. 일부러 제가 이 체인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하고서 저 혼자서 이거 빼질 못해요. 자, 옆에서 한 번만 도와주실래요? 한번. 이거는 저희 같은 체인은 절대로 혼자서 이 브레이크 오일을 감아가지고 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자, 저거 한번 빼주세요. 자, 뺐나요? 자, 뺐나요? 오케이. 이게 이럴 가능성은 좀 없지만도, 하지만 제가 이거는 실험이니까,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장착이 된 것 같아요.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자, 한번, 자, 여기 가서 한번 보세요. 한번 이쪽에 가서 지금 브레이크 오일을 감고서 체결한 거. 자, 정확한 사진은 제가 또 정확한 영상은 제가 사진을 통해서 첨부를 해드릴게요.
이거를 제대로 채운 다음에 바퀴가 돌아버리면요, 바로 끊어져 버립니다. 브레이크 오일 이 호스가 끊어져 버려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제대로가 아니라 꽉 한번 조여 볼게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달고 이렇게 장착을 하고서도 뭐 장착이 잘 됐겠지 하고 운행을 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번에 방송됐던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브레이크 오일 선이 끊어져 버리면 브레이크 안 듭니다. 바로 사고로 이어져요. 저는 이번에 너무 이거는 좀 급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오늘 촬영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대로 된 사용 방법은요, 바로 그냥 이 상태에서요, 이 손을 이렇게 해서 최대한 휠 안쪽에 밀착이 되도록 하고서 그냥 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제일 간단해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이렇게 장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뭐 장착을 잘못할 수도 있겠죠. 그걸 가지고. 근데 이런 거 하나만은 좀 필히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브레이크선 절대 건드리면 안 됩니다. 브레이크선 이렇게 보면은 보여요. 브레이크 라이닝. 자, 한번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브레이크 라이닝입니다. 라이닝. 여기에 브레이크 선이 같이 있어요. 근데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데 이거는 누구도 모르는 일이니까 그래서 주의를 하시라는 거예요. 주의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당겨가지고 이렇게 놓으시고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왜 주황색을 했냐면은, 이 체인을 했냐면은, 저희가 판 체인은 이 검정색입니다. 근데 주황색이 훨씬 더 잘 보여가지고 지금 제가 주황색으로 대신한 거예요. 그거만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또 여기서 또 중요한 또 한 가지 또 장착 시 주의할 시점, 여기 공기주입구. 공기주입구에는 장착을 절대로 해주지 마세요. 공기주입구 만약에 다치면은 또 <laughs> 이거 타이어 파손하고 난리 납니다. 자, 여러분, 주위에 혹시 이러한 벨트 체인을 뭐 구매를 하셨거나 쓰시고 계신 분도 있으면요, 꼭 이 영상을 꼭 좀 공유 좀 해주세요. 이거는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솔직히 저도 이렇게 될 거라고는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저희 체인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지만, 여러분, 꼭 주위에 꼭 널리 좀 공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차가 스포티지예요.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앞바퀴에다가 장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브레이크 호스 라인이 잘 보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장착을 한 겁니다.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사항이 있는데, 스노우 체인은요, 눈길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탈출용으로 사용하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이 좀 주행을 좀 한다 하더라도 맨 바닥에서는 사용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자체가 첫 번째는 구동력입니다. 탈출하기 위해서 구동력. 그 다음이 이제 제동이죠. 구동보다는 제동이 좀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좀 유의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지금 문제의 체인과 저희 체인은 완전히 틀린 체인입니다. 그 체인은 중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는 제품이고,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100% 국산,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입니다. 자, 오늘 너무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두서없이 오늘 좀 방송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도 좀 충격적인 뉴스를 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늘 하여튼 제 영상 좀 보시고 좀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